마치 동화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나오는 게 좋을걸?
이게 뭐지? 다이아몬드? 아,
아씨 맞다, 여기지.
다이아몬드란 게 있었지?
자, 간다. 받아보라고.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
흑연을 VF로 고압력으로 누르면은 이제 다이아 되는 거지.
하루 종일 보물찾기도
얼마나 시계 눌러야 이 망치 하나 가지고 이게 되는 거지.
나쁘지 않아.
VF 능력자들 아이가.
쓸만하고.
그러니까 되는 거지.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이거 뭐. 근데 뭐 어차피 뭐냐, 옛날에는 아무 고기나 구워도 스테이크잖아요. 치킨만 치킨이었는데 이제 치킨 되고 스테이크 되고.
다 그 VF 때문입니다. 어허, 토 달지 마십시오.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이게 일이 너무 많이 해갖고 이게 당연시 되면 되게 이런 거 들으면 놀라게 되더라고요.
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 제법이잖아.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아무 의구심 안 되다가 저번에 처음 한 친구가 왜 고기 그 멧돼지에서 나온 고기를 구웠는데 스테이크가 되면서 되냐고 그래가지고.
근데 멧돼지로는 스테이크가 되지.
산길도 꽤 달리는 맛이 고작 들짐승 따위.
돼지 스테이크 있잖아. 돼지고기 스테이크.
그 뭐냐, 치킨도 되잖아.
멧돼지랑 돼지는 똑같아.
치킨도 되니까.
치킨이 문제인 거지. 멧돼지와 돼지는 똑같은 거야.
치킨도 되니까 이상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때 좀 약간 머리에 한 대 맞은 거야.
나와라. 움직이는 새도 아니고 영 마음에 들지 않는군.
띵했어요. 어 진짜냐면서. 한 번도 의구심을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고.
<laughs>
제법이잖아.
야, 우리 게임 원래 예전에는 무슨 고기를 튀기던 후라이드 치킨 됐다고.
이 정도면 충분해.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고기가 종류가 없잖아요.
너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
어쩔 수 없지. 닭에서 고기를 나오지 말게 하던가.
여기서 수다 떨고 있었네. 1분만 기다리라.
예전처럼 그냥 달걀이 나오게 하던가. <laughs>
달걀도 확률적으로 나오지 않나요?
나쁘지 않아. 쓸만하고. 어디 덤벼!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현실성을 위해서 고기를 삭제합니다 이러면 그것대로 좀 웃긴 것 같지 않나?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
아, 나 이거 그냥 스플릿 하고 싶은데? 닭 스플릿은 할만하거든?
자, 받아보라고.
닭 지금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개수 옛날에 비해 엄청 확 줄었잖아요.
어딜 도망가려고?
마우스
이 몸에게 덤비면 이렇게 된다.
이게 스플릿이 닭 같은 1원짜리 있잖아. 이런 애들은 스플릿 하는 건 괜찮아.
산길도 꽤 달리는 맛이 있지. 나랑은
아유,
근데 멧돼지나 이런 거는 스플릿 효율이 존나 떨어졌어 지금.
영 연이 없는 곳이야.
일단 지니까 먹는 작전으로.
도망치지 마. 다음.
이거 로지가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아니, 제가 먹을게요. 거리가 그렇고.
자, 간다. 받아보라고.
뭐? 죽고 싶은 건가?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아직도
어디서 투닥거리고 있어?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스플릿하고 있어.
1분만 기다리라.
늘어났어요.
볼까?
이게 내 생각에 스플릿으로 욕을 너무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생명 같은 거야.
왜?
내 앞에서는 못 달린다.
되지 바보야.
개인적으로 키아라 16레벨 되기 전까지 스플릿하는 그 같이 팀원들한테 강요하긴
이 순간을 남기자. 자, 어딜 도망가려고?
맞아?
합니다.
그래? 어?
진짜 이런 건 무기교체.
이게 소리가 났어.
원하면 슬퍼해줄 놈 따윈 없어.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아프리카다.
아야랑 같은 팀이구나.
아,
박지. 아, 박지란다.
까마귀 소리 맨날 들리는 거 어디 있는지
까마귀.
빨리 덤벼!
모르겠네.
잘 챙겨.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스플릿을 하고 있어. 응? 바닥바닥 붙을 생각을 해야지.
대충 뭐든 나와라.
아, 자꾸 화약 찍네.
최소한 여전하지는 않.
아, 화약 찍지 말고.
얼탱이니까 나 이거 머리를 반이 가야겠다. 어차피 딜 안 모자라잖아. 탱으로 가야겠다 이거 그냥. 뭐야? 누구냐?
당황하지 말아요. 이 형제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뭐? 응? 이거 가끔 보자.
이런 거 처음 보나?
그냥 가기 너무 아쉽다.
어디 피해. 어디 피해.
살짝 밀어봐. 얘는 왜 졌어?
예.
뭐야 얘는?
무기 다음. 아름다운 지혜로 눈물다운
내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어딜 도망가려고?
이런 거 처음 보나? 상대를 알아야지.
연료 좀 채우고 갈까?
최고를 보여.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키아나한테 있거든? 박을래? 박아보자.
<laughs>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글로 가봐. 나 일로 박아볼게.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
다음.
아플 거다!
시간이 아까워.
키아라 땡꺼 <laughs> 생각보다 빠르네.
알파가 나타날 거야.
이동기가 없으니까 기본 이속이 좋을 거고.
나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
그래도 핀막 먼저 올리는 게
여기서 투닥거리고 있었나?
신발 갖고.
1분만 기다리라고.
오. 오.
더 멀어요.
공 빼냈다 이러면? 이러면 이득인데? 오케이, 이득. 개이득. 들어가면 이러면. 나.
아이고,
예. 잡아, 잡아.
당황하지 말아요.
저 먹어, 먹어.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아, 오늘 헤이즈 좀 잘 되네.
<laughs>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야,
기다리고 밥 먹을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
일로 가자.
좋은 문장이에요.
나쁘진 않아.
여기 가야지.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빈집 처리는 별로 관심 없는데 수영은 불확실하고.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
괜찮다.
좋은 문장이에요.
아까 걔네 내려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왜 일로 갔지 얘네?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아니 뭐야 이거.
간다!
아니, 그 위치를 안 하고.
받아보라고! 내가
잡았고.
다음 들어주세요.
일로 와봐라. 어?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조심나? 가자. 어?
꽤 아프.
키아라 개피긴 한데 이거.
무기는 충분해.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
오케이, 일단 확인.
곧 하이퍼루프가 흑색 발사 장치로 전환될 거야.
다 온다, 다 와. 우리라서 너무 바빠.
시간이 아까워.
아, 근데 생각보다 이거 가운데 피 없어지니까 딜 세게 박히는 느낌인가? <laughs> 이게
좀 편해졌지 좀 더.
시간이
확실히.
생각보다 세게 박히는 느낌.
딜은 약간 가운데 약간 밸런스를 잡은 거야.
네, 약간 가운데 딜 약간 그
시간이 아까워.
너프 시킨
쪼개고
밸런스적으로 시킨 거니까. 이것 좀.
시간이 아까워.
싸우기에는
잘 됐다.
딜은 세진 거
지나치게
이거 좀 있으면 써야 되는데. 여기서 시키고. 아니다.
무기는 충분해.
숲에서 시키자. 숲에서 시키고 쓰고 가면 되겠다. 이거. 한번 우리 돈타임 잡긴 잡았어야 되는데.
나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안 그래도.
시간이 아까워.
도로 상태가 엉망이구만. 걸리적거리는 것도 투성이야.
애매한데?
음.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아, 이거는 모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장치가 준비됐어. 먼 거리를 날아갈 때 유용하게 사용해봐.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이랍니다.
스탯템이 없어가지고.
힌즈를.
약해? 할만함?
자, 받아보라고.
뻥이네.
나이스.
더 남았어. 더 빠르게 내 약품을 먹었던 걸 후회해라.
어우, 아, 마야 궁에 내 이가 끊겨서.
<laughs> 방금 장면은
큰일 날 뻔.
엉망이군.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걸리적거리는 것도 구경해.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laughs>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드리는 게 나을 듯.
두근거리는 전개네요.
끄적거리고 있었나?
뭔가 위에 또 왔는데?
1분만 기다리라.
뭐가 왔는데?
수직 발사 뭐 한다는
잠깐 휴식할까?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아, 신발.
더 좋은 물건 없어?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약한 주제에 뭘 많이 들고 있었나 보군.
얘네 아직도 저 화약 들고 다니노. <laughs> 습관이긴 해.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야.
뭐야?
휴대용 VL.
내가 가자.
자, 받아보라고!
가자.
산길도 꽤 달리는 맛이 있지.
어디? 창고요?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오메가 가야지 이건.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그렇게 잘 크는 건 아니어서.
가자.
아, 제대로 불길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
오메가가 나타날 장소를 발견했어.
이거 왜 혼자야?
창고 빼줘.
한 톱 떼어주고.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잘하네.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명작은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
터미네이터 몇이야?
그렇죠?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근데 아무도 빠졌어. 마야딜이 그렇게 살거든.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뭔가 맞은 게 없었는데 밥이 나와 있네.
우와, 동화의 한 장면
얼마나 쓴 거야?
털 사야겠다.
같았어요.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아직은 여유가 있는 장면일까요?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어딜 가려고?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무기 교체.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어떻게
아, 제대로 교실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
내 돈이야.
위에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자리 잡기 좀 빡셀. 안 되면 휴대용이 찾아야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순간 화약 보고 씨. 화약 보고 자꾸 움찔움찔하네.
그러니까 <laughs> 습관이랄까 이거. 습관이야 습관. 습관 무시 못해.
무기는 충분해.
아랑 아랑을 먼저 가야 돼.
시셀라랑 똑같다. 근데 지금 어차피 무기
레이셜이 낫나? 아, 모르겠네.
신세를 졌네.
별 안 가도 되더라고 지금 트렌드가 그래. 가자. 우린 짱 세니까.
아, 뭐가 하나가 없네. 아, 그래도 아라만이 맞구나.
다른 물건 없나? 어차피 주인도 없을 텐데.
우린 짱 세니까.
당황하지 말아요.
찰드론만 9개인데 씨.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세 팀 남았다. 여기 한 팀 있고. 그러면 지금
이거 가져가세요.
바로 뛰가.
근데 이거 괜찮긴 한데 좀 너무 기습에 유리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이거는 좀 얻기 어렵게 해놔야 돼
도망치지 마. 시간이 아까워.
마셔도 되는 물이야 이거?
사실.
너무 많이 뿌려요. 그냥 이거 그냥
운석 주라? 아니다, 너 쓰면 되겠다.
어디 누가 늘었나?
나 나왔어. 그냥 다려 먹어라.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여기 있고 하나 다려
정신 바짝 차려야 해.
가볼까?
먹어 다. 아, 이건 너 신발 가면 되겠다.
바퀴가 빠지기 좋은 진창이고
여기 하나
여기서 후덥 1분만 기다려. 잔챙이. 어디 덤벼!
아 자꾸 뭐 거울에 뭐 날개가 날라오는지.
먹고 가.
무기는 충분해.
약물.
응?
당황하지 말아요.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어, 나이스 살았다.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이건 줘야 되네 그러면.
이번에도 너를 믿을게.
리펠은 좀 아쉽지만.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
줘야지 뭐.
그렇죠?
얘네가 덤벼가지고.
터미네이트.
자신의 약함을 몰랐던 걸 후회해라.
모습이었어요. 용감한
응.
얘네 근데 한 번도 못 봤어.
자에겐 축복 있으리라.
돈
가자, 넘어가자.
좋은 문장이에요.
날라냈는데?
<laughs> 방금 장면은 사포가
설마 우리 속에 숨어있는
습관적으로 돈을 날려마는.
필요했는데요. 명작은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
아, 이걸 빼내고 싸우면 이기겠지.
그렇죠? 마지막 페이지만 남았어요.
음,
넘길 준비 되셨나요?
녀석이 있었네.
지도
1분만 기다리라고.
와, 세긴 세다 얘네.
어, 센데? 어, 많이 세네.
예?
자, 간다.
개다.
충분해.
찾아보라고.
마무리하고.
어, 저기
아니야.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철보단 이게 맞아 나는.
그 드론 겁나 많은데 가져가실래요?
응?
드론이 너무 많아요.
어, 드론 주라.
EMP까지.
죽고 나면 슬퍼해줄 놈 따윈 없어.
이거
그런 게 남자의 인생이지.
타고 가자. 타고 가자.
이거 대충 위치 이게 예상될 것 같았어요.
응, 알아. 봤어.
어딜 가는 거지? 다음.
그냥 다
조용하구만. 걸리적거리는 인간이 속편한데.
시간이 아까워. 무기 교체.
이제 시야가 없어졌네요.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어딜 가는 거지? 무기는 충분해.
이거 일로.
좁은 골목에선 제대로
일로 들어.
어디
달릴 수 없잖아.
아까
찾아보라고. 잘 챙겨.
컷.
빨갛게 되었네요.
돼, 딱 돼. 딱 돼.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뜨거운가요? 하늘을
아데아야, 네가 뭘 할 수 있지? 내가 너의 스킬 안 맞아주면 뭘 할 수 있지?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안 죽일 거야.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응, 안 죽일 거야. 냅둬봐라.
걸리적거리는 게 잔뜩이.
그냥 못 살리게 하려고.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어차피 지금 거기서 못 살려.
자, 찾아보라고.
어, 나와. 나와.
어, 나 이거 아니고.
아프신가요?
자,
붉게
엠마 살았는데.
면 안 돼요.
엠마 살았는데.
살았구나. 오케이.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안 갈아서 살았구나. 오케이.
우와, 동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아, 예, 혈팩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타냐가
또 수도 있네.
약탈은 일상이다.
살아갔나? 아닌데? 아, 덴마가 살아갔구나.
됐나
오케이.
조용하구만. 걸리적거리는 인간이 없어서 편한데.
이거 잡으려나? 안 잡았네? 싹 다 뒤지면 뭐 어딘가에 하나쯤은 있을 것 같은데.
나 혈문계 가자.
그냥 살리는 거를 못 봐서.
아마 거기 없지 싶은데 우리 거기 한번 디비고 왔잖아.
마셔도 되는 물이야 이거?
아마 근데 하나? 하나 이쯤이려나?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DLS 있으니까 놈이랑 좀 쿵짝쿵짝 놀다가
소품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고 해야 할 것 같은데.
있어가지고 놈이랑 쿵짝쿵짝 돌아가야 돼.
잔챙이들.
여기 체크 다 하고 글로 넘어갈게. 핑 내놨고 어차피.
다 찾아보셨네. 위치.
어디 있을까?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맞다, 이쪽.
이야기가 절정으로 치닫는
거기 있어?
안전한 지역이지만
네.
오케이, 갈게.
방심하지 마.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싸움이 벌어질 거야.
마셔도 되는 물이야 이거?
안전한 곳이 몇 군데 안 남았어.
양각 잡어.
내가 위치를 알려줄 테니 이동하자. 안전한 지역에 왔지만 방심하지 마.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되면 한 팀만 남을 때까지 싸워야 해.
글로 간다.
걸리적거리는 게 잔뜩 있고.
일로 오냐?
이 클라이막스
안 오냐? 아이, 안 오네.
체크메이트, 방화벽이 작동 중이야.
나비. <laughs>
승자팀이 나올 때까지 누구도 나갈 수 없어.
터미네이터.
뭔가 느낌이 쎄한 게 이쪽으로 올 것 같더라고.
어차피 가려고 했어. 여기 다 체크 다 하고.
아무도 이 몸의 침투를 막을 수가 없다.
개울은 좁으니까. 아, 연못이지. 연못은 좁으니까. 돼지가 이쪽으로 올 것 같더라고.